안녕하세요. 꼬꼬여사입니다. 2025년 올해부터 싹 없어지는 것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연기관 자동차로 많은 국가들이 2030년대부터 내연기관 차량의 판매를 금지하고 전기차 EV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예정입니다. 2025년에는 내연기관 자동차의 판매 비율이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미국, 중국 등은 이미 내연기관 차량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으며 주요 자동차 브랜드들도 전기차 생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통적인 교육 방식의 일부 변화입니다. COVID-19 팬데믹 이후 온라인 교육이 급증하면서 2025년에는 전통적인 교실 수업 방식과는 다른 혼합형 교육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일부 전통적인 교육기관이나 수업 방식이 사라지거나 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면세 주류병수입니다. 원래는 최대 2병까지만 면세로 반입 가능했지만 올해부터는 면세 주류병수의 제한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단 총 용량 2리터 이하, 400달러 이하의 기준은 유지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단통법 폐지입니다. 이동통신 시장의 과도한 경쟁을 제한하기 위해 지원금 상한을 뒀던 휴대폰 단통법이 10년 만에 전면 폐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비틀즈 생산 중단. 오리온이 1990년 2월 출시 이래 꾸준히 사랑받아온 비틀즈의 생산과 납품을 중단하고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새로운 제품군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휴대폰 다크 패턴 금지. 일정 기간 무료 서비스를 제공한 뒤 기간이 지나면 별도 확인 과정 없이 유료 결제로 넘어가버리는 다크 패턴이 2월부터 금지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네이버 포스트입니다. 2013년 전문 창작자를 위한 모바일 특화 컨텐츠 플랫폼으로 시작된 네이버 포스트 서비스가 2025년 4월 30일에 종료됩니다. 여덟 번째, 아이리버 매각. 추억의 MP3 회사 아이리버가 부동산 임대업체의 사업이 매각됐다는 소식. 향후 음악 및 엔터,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비즈니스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1929년 나온 만화 캐릭터 뽀빠이와 땡땡이 저작권이 2025년 1월 1일부로 만료되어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2025년에는 더 좋은 일들만 생기시길 꼬꼬여사가 응원하겠습니다.